네, 기꺼운 마음으로 겸손하게 이번 사순 시기를 보내시면 좋겠다. 이런 제2수요일 강론 말씀으로 어떻게 보내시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제안해 드렸죠. 그러면서 이제 지난 주에는 우리가 이제 이 기도하는 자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특별히 이제 손을 이제 펼치고 이제 십자가를 만드는 이 자세를 말씀드렸는데, 그때 이제 이 손을 이렇게 좀 펼치셔서 십자가를 만들고 기도를 해보시면은 그 좀 자세가 좀 달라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손을 이렇게 피셨을 때 우리 이제 이 손가락이 촛불이다. 네, 우리 촛불을 켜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내 머리도 내 머리 이제 부활초와 같다라고 상상을 한번 해보시고, 이때 이제 내 자체가 십자가가 되는 거고 촛불이 되고 부활초가 되는 거고, 그다음에 가슴은 좀 뜨겁게 뭔가 타오르고 있다라는 상상을 이제 해 보는 거죠. 그리고 십자가 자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것도 의미하지만, 내 자체가 삼위일체를 표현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고, 그다음에 우리가 강복을 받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을 받으니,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나 스스로를 이제 축복할 수 있는 것을 좀 생각해 볼 수도 있다. 그리고 내가 기도하면서 누군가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떠올리면서 축복하면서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자세가 이 십자가 자세이기도 하다. 그래서 눈을 좀 감으시게 되면은 하느님을 좀 상상해 보시고, 또 눈을 뜰 때는 우리가 밑에 있는 절망이 아니라 위에 있는 하느님이라는 이제 희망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, 또 숨을 쉬실 때 하느님의 향기를 한번 맡아보신다라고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, 또 입은 하느님을 좀 찬양한다. 그리고 내 발을 땅에 밟고 있는 이 발은 말뿐만이 아니라 좀 삶의 현장으로 내가 이렇게 향해 보고자 하자. 이제 실천을 의미하는 거죠. 이 십자가 자체가 일단 무방비이기 때문에 하느님께 나를 좀 온전히 노출해 보겠다라는 이제 자세인 거죠. 여기서 이제 기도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오늘 좀 생각해봤는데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자고 일어나셔서 가장 먼저 핸드폰 보시죠, 그죠? 아니세요? 안 하세요? 저는 오늘 핸드폰의 폐해를 제대로 느꼈습니다. 제가 어저께 자면서 이 영상을 보고 이걸 알아봐야 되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자고 일어나서 궁금해서 이제 그 영상을 빨리 보고서 이제 뭘 알아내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야, 핸드폰을 하다 보니까 일단 시간 많이 가잖아요. 그리고 아침에 해야 되는 루틴을 놓쳤어요. 이게 본인의 생활을 이렇게 놓치게 하는 주 원인 중에 하나가 저한테 핸드폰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이 아침에 오늘 좀 돼서 핸드폰 너무 많이 하시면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기도할 때는 일단 일어나면 무조건 핸드폰이 아니라 십자가와 기도를 하겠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하셔도 놓치는 경우가 많으니 그런 걸 염두에 가장 빨리 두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려봅니다. 이게 일단은 오늘 있었던 일이고, 십자가를 이렇게 만드시면서 기도하시는 요 자세, 체현된다고 얘기하잖아요. 내적인 상태가 외적인 자세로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거 표현하는 걸 우리가 체현이라고 하는데, 이런 이제 외적인 자세가 반대로 내적인 상태를 굉장히 달리 만들어주는 상호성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외적인 자세를 통해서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서서 기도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<clears throat> 잠을 이렇게 주무시고 나서 어떻게 하세요? 잠을 주무시고 나서 이제 일어나시잖아요. 근데 일어난다라는 거는 잠을 좀 깨우겠다라는 이제 행위이고, 그 다음에 내가 잠에서 깨어났다라는 거를 이제 의미하는 거라고 이제 저희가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서서 일어서서 벌떡 일어서서 이제 기도한다는 것 의미 역시도 기도를 위해서 깨어 있고자 하는 이제 행위의 표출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청하여라, 또 찾아라, 청하여라, 또 찾아라, 문을 두드려라. 이게 이제 기도하는 거잖아요. 청하면서 기도하고 찾으면서 기도하고 문을 두드리면서 기도하는, 이걸 이제 표현하는 건데, 이렇게 이제 기도한다라는 거는 깨어 있고자 하는